안녕하세요. 젤라또 기계가 왔어요. 설명서를 읽어봐도 잘 몰라가지고 우리 친절한 스태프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계량이 블로그에도 많이 안 나와 있어가지고 일단은 한번 만들어 볼 텐데, 제 컨셉은 그 소프트 믹스는 기본 베이스예요. 젤라또를 만들 때 기본 베이스고, 요즘 콜라겐 들어간 음료수나 이런 거 많이 팔잖아요. 그래서 제가 콜라겐에 요즘 빠져 있어요. 그 피부를 위해서 콜라겐 가루를 좀 넣을 거예요. 맛에는 큰 영향이 없어요, 이게. 그 다음에 뭐 설탕 만들어 보시죠. 자, 이렇게 젤라또 기계가 왔습니다. 이거를 제가 일단은 그 설명서에 닿는 부분은 잘 씻어 놓으라 그래서 좀 씻어 놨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는데 전원을 한번 켜면, 오! 아이스크림 cooling only, mixing only 돼 있는데, 그러면 아이스크림 해놓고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넣어볼게요. 한 이 정도 넣고 콜라겐을 넣고 설탕도 넣겠습니다. 설탕도 너무 적게 넣으면 맛없으니까 이 정도? 그리고 바나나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들은 다 넣었어요. 이거를 이제 시작을 한번 뚜껑 닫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시작을, 오! 이렇게 해서 이게 한 시간 걸린다고 뜨니까 한 시간 뒤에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안 돌아가나 싶어서 좀 이렇게 퍼냈거든요. 이렇게나 많이 퍼냈는데 안 돌아가요. 어떡하지 이거? 큰일 났네. 아, 너무 딱딱해가지고 안 돌아가나 싶어서 이걸 조금 더 넣어볼게요. 오오오오. 오, 어쩌면 이거. 아, 이거 참 골 때리네. 이게 최대가 육십 분이거든요. 한 이십 분 정도 지났어요. 거의 다시 아이스크림으로 변하고 있어요. 이거는 그 중간중간에 재료 넣을 수 있게 이렇게 구멍을 만들어 놨더라고요. 어느 정도 완성이 되니까 이상한 삐걱 소리 나면서 거의 안 돌아가요. 고장난 것 같은데 큰일 났습니다. 삼십육 분이 남아있는데 멈췄어요. 이게 너무 가득 차서 그런가? 그래도 아까 전에도 좀 멈췄다가 다시 돌아갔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부러 밑에를 조금 녹였어요. 기계를 아예 끄고 조금 다시 쿨링을 돌려놨고, 보시면 조금 녹았어요. 밑에 그래서 좀 돌아가요. 자, 이거는 퍼놓은 건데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게 그 크림 자체에 조금 단맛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설탕을 조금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좀 많이 달아요. 하지만 바나나 한 송이 넣었는데 바나나 맛이 진짜 진하게 나고요. 근데 이게 젤라또 머신인데 젤라또 같은 느낌은 솔직히 아니에요. 이게 재료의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소프트 아이스크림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음, 근데 소프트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서 사는 건 나는 완전 찬성. 괜히 막 밖에서 사 먹는 거랑 맛이 진짜 비슷해요. 그래서 이게 젤라또라고만 안 하면 어, 진짜 먹을만 하다라고 생각이 들 만한 그런 맛이에요. 양 조절만 잘하면 저는 좋다고 봅니다. 이거 제가 조작법을 완전히 못 익혀서 조금 실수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를 완벽하게 한 다음에 그럼 자기가 만들어 먹고 싶을 때 먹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